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이번엔 터키로 갑니다. 여행에 앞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은 마이크입니다. 말주변도 상당히 좋지 않고 한국어 발음도 굉장히 안 좋은 편이라서 마이크를 구비를 해야 되나 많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하나 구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행 가는 지금 이 시즌이 추석이에요. 추석이라 이코노미 직항 기준으로 이스탄불 공항까지 가는데 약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런 돈을 항공권만으로 쓸 수는 없기 때문에 그보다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 대신에 중국 푸동공항 경유를 해서 이스탄불 공항으로 가게 됩니다. 여긴 한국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면 이렇게 카메라 대고 그리고 마이크로 말을 하는 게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때문에 인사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이따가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터키가 아닌 상하이 푸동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두 시간 반밖에 안 가는데 일단 기내식을 받았습니다. 뭔지 잘 모르겠네요. 푸동공항에 도착해가지고요. 어, 근데 보안 검색이 좀 많이 빡세네. 다섯 시간 경유라서 제가 특별히 할 건 없어요. 트래블 카드 실적을 쌓아가지고 쓸 수 있는 라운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뭐 샤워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보고 샤워도 할 수 있으면 하고 오겠습니다. 일단 라운지에 도착을 했는데 뭐 샤워 시간이 됐다고 알려주나 봐요. 맥주 하나만 좀 마시고 국수랑 이제 맥주 샤오롱바오 이렇게 먹고, 어 제가 지금 십구 번이거든요. 샤워 순서가 이제 거의 다 왔대요. 그래서 샤워실 앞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음식도 맛있고 여기 라운지 한번 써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드디어 샤워실 들어왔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옷장이고요. 그리고 샤워실, 어, 변기, 이거 수건. 자, 놀랍게도 지금 다 씻고 나온 겁니다. 라운지에서 가져온 칭타오 맥주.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그죠? 요거 옆에 붙은 빨간색 스티커는 여기 경유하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알려주려고 아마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샤워실은 어 굉장히 좋아요. 그냥 정말 호텔 수영장, 호텔 샤워장 못지않은 굉장히 괜찮은 데였고, 마지막으로 맥주 마시고 나가보겠습니다. 네. 보통 카스맛? 안타깝게도 라운지 이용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탑승 전까지 또 어디서 노숙을 해야 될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쉽지 않네 이거. 푸동공항에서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이제 이스탄불로 가는 비행기를 탑승을 했습니다. 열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비행기를 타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점점 초췌해지는 사람이. 아, 드디어 여기가 이제 수수료 무료인 에이티엠기라고 해서 이제 환전을 하려고 하는데, 어, 될 것 같다. 일일 한도가 또 있나 보네 이거. 자, 돈 나오는 소리. 네, 성공했죠. 좋아요. 환전은 아까 트래블 카드는 안 됐었던 것 같고 트래블 월렛이 됐거든요. 아마 에이티엠기 차이였는지 아니면 카드 차이였는지. 그리고 한도는 만 리라를 한 번에 하려고 했는데 안 돼서 일단 오천 리라만 환전을 했고요. 자, 이제 세 번째 비행기 이스탄불 공항에서 이제 카이세리로 가는 비행기 탑승했고요. 대략 여기서 한 시간 반쯤 가면 되는데요. 진짜 공항 밖으로 나가고 싶습니다. 자, 짐까지 찾았고요. 이제 드디어 공항 밖으로 나갑니다. Hello, welcome. 어, here.
Hello.
Yeah. 아, here? 여기서 셔틀버스 타고 이제 괴레메 마을, 카파도키아 괴레메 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버스로 교통수단을 바꾸게 되니까 서서히 이제 터키에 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으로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이동하는 걸로 나올 텐데 한 서른다섯 시간 만에 밖으로 나와서 날씨를 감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입고 있는 이 회색 티 삼십오 시간 됐습니다. 입은 지. 이제 숙소로 갈 거거든요. 숙소를 큰맘 먹고 예약을 했기 때문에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분위기가 좀 느껴지시나요? 예. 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Here. Thank you, bye. 아, 일단 육지를 밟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동적이고, 또 여기 오면서 느낀 거는 굉장히 이국적이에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터키 여행지가 될 카파도키아고요.
Hello.
Hello, is this Han Cave?
Han Cave. I will help you, please.
아, 예.
Our reception is there.
아, thank you.
I will help.
와, 와, 숙소 돌았다 진짜. 이 roof bar에서 아마 그 balloon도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호텔 들어와서 여기 리셉션 있고, 여기 백오 호 약간은 지하 같은데 들어가게 되면 문은 좀 세게 닫으시고요. 굉장히 이 동굴은 아마 인공적인 느낌이 가미가 된 그런 동굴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 침실. 와, 침실이고요. 아, 느낌 장난 아니다 진짜. 자, 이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지하예요. 참고로 요 전부 다 백오 호 제 방이고요. 여긴 화장실. 와, 남자 혼자 쓰기 너무 아까운 방이다 여기. 진짜. 사실 싼 값은 아니에요. 여기가 싼 값은 아닌데요. 물이 있나? 어, 뭐야. 아, 물은 없어요. 예. 아, 물 여기 있구나. 거의 마흔 시간 가까이 돼서 이제 숙소를 제가 숙소에 올 수 있게 됐는데, 아, 여기 오니까 약간은 피로가 좀 덜어졌어요, 확실히. 일단 호텔 분위기나 컨디션도 너무 괜찮고요. 오늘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호텔을 나와서 거리 구경 좀 하고 전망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확실히 열기구 모양의 이런 열쇠고리들이 많이 보이네요. 어, 이렇게. Hi. 와, 여기서 뭘 먹고 어디서 먹든 분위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꿈속 같다. 안 그래도 지금 몽롱한데 이런 분위기의 거리를 계속 걷다 보니까 굉장히 꿈 같아요, 지금. 여긴가 보다, 전망대가. 와, 차 죽인다. 저긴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거지? 일단 사람들이 우르르 가는 곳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와, 저 사이사이에 창문이 있어. 저 어떻게 만들었나? Hi. <laughs> 아까 분들 또 만났어요. 인사해줘서 고맙다. 어디야? 와, 잠깐만, 이거 줄이야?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전망대 가려고 선 줄은 아니겠죠? 아, 이거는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어, 줄 맞아요, 이거. 아, 그냥 돌아가는 것도 좀 아쉽고. 일단은 저도 이 줄을 한번 서보겠습니다. 지금 서 있는 이 줄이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표를 사야 되는데 그 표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표줄은 금방금방 빠질 것 같고, 어, 문제는 저 위인데. 네. One. One. 자, 삼십 리라를 내고 전망대로 가는 표를 샀어요. 뭐 표가 실제로 있는 건 아니고요. 돈을 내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아, 이거 천 원 값은 해야 되는데. 와, 이렇게 중국 분들이 푸동공항에 있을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없더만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신 거야?
그래도 좋은 거는 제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저한테는 좀 좋네요. 다들 여기 앉아있어. 안 무섭나? 여기서 이제 반대로 가보면은 그냥 멍하니 서서 보면 다른 행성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한국 분이세요?
어, 네네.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아, 죄송합니다.
어, 멘트 날리다가 깜짝 놀랐네. 너무 멋있네. 와, 돌았다 진짜. 이거 뭐 계속 찍게 되는데? 삼십 리라 입장료 결론. 아, 내고 오세요 무조건. 삼십 리라, 삼백 리라도 낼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전망대입니다. 여기 너무 오래 있었는데? 벌써 어두워졌죠? 기분이 너무 좋아! 이런 분위기인데 기분이 안 좋겠냐고요. 지금은 이제 동행분 만나서 식사하러 올드 카파도키아라는 데로 지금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Hello. Hi. 여기 앉을까요? 저 강아지 너무 귀엽죠? 이렇게 기다리는 거 봐. 한국 공깃밥처럼 튀르키예에서는 대부분 빵을 이렇게 줍니다. 호불호 상당하다는 튀르키예 요거트. 여기는 이걸 물처럼 먹는 거예요? 네. 아, 짠데? 좀 짜요. 약간 다 밥 먹고 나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아, small YouTuber. Small, a little, very, very tiny YouTuber. <laughs> 자, 음식 소개 드릴게요. 저게 해산물 샐러드. 저게 아마 mushroom 뭐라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여기 이제 터키식 피자 피데라는 거고요. 아마 저기 있는 야채들을 싸서 먹는 거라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빵이 되게 맛있어요. Yes. 이게 지금 항아리 케밥. 오. 아, 이건 안 마실 수가 없겠죠.
In the middle. You gonna share?
Pardon? Oh, yeah, share.
Share. It's yours. Enjoy.
어, 이건 제가 <laughs> Wow.
Enjoy.
Thank you. 와, 미쳤다, 이거. 이거 좀 가운데 드릴게요. 맛있어요. 생각보다 막 이질적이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저희 회사에서 나올, 나오는 그런 장조림 비슷한데? 어, 되게 거부감 없는 맛이에요. Very good. 밥 다 먹고 이제 밤에는 전망대를 공짜로 올라갈 수 있다고 해서 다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저 큰 붉은 깃발 하나를 딱 보니까 괴레메 평화가 이렇게 지켜지고 있구나 하는 약간 멋진 생각이 듭니다.
遇到那个老哥还算便宜，他说报了四百，他气死了。他一开始。
아, 가만히 있어. 어? 이 새끼 계속 해달라고 하네. 귀엽네, 이 친구. 그만! 그만하자, 이제. 아, 이 친구는 낯을 좀 많이 가리네. 아, 예쁘다, 여기도. 무슨 이런 분위기의 식당이 있을까요? 오늘 바깥 구경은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 볼게요. 어... 혹시나 이제 호텔 루프탑에서 뭔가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
앉아도 내가 와인 한 잔 해드릴까요? 와인으로.
어우, 어, 어, 좋아요.
서비스로. 괜찮았어요?
네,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숙소 여기 Han Cave.
어, 네, 백오 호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어떤 와인 마실래요?
어, 레드라, 오, 레, 예, 레드 와인.
레드, 레드 와인이요? 네.
Thank you.
예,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 한국 너무 좋아하신다고 또 와인 한 잔 서비스로 받아버렸습니다. 오늘은 잠깐 카파도키아 둘러봤는데 아, 고생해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 확실히. 내일 벌룬 투어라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내일도 봐요. 맥주 하나 더 주문했어요. 이게 아마 터키에서 나오는 맥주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제 들어가서 잘게요.